저는 여러분과 함께 오늘 아침 새로워져야만 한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사이는 너나 할 것 없이 신문이나 뉴스 대하기가 겁이 납니다. 무엇인가 이 사회, 이 국가에 잘못되어도 퍽 잘못되어 간다고 느끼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국가 사회 안에 있어야 할 공의와 평안과 진실은 사라지고 오직 거짓과 부정과 비리가 처처에 꽉 들어찬 느낌이 듭니다. 속으로 곪은 것이 터져나와 뉴스에 넘쳐납니다. 국회의원이 그에게 뇌물을 받고 외유를 하는가 했더니 이름조차 생소한 수서 사건이 터져나와 온통 정치 사회가 소용돌이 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바라보는 국민에게는 오직 불신과 배신감과 분노와 허탈감이 가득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은 상태를 그대로 둔다면 우리 모두 절망의 수렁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어찌하든지 이러한 기회 너나 할 것 없이 새로워져야만 하겠습니다. 국민적인 회개와 함께 국가 민족 전체가 새로워지지 아니하면 이 나라 이 민족은 침몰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오늘 이 시점에 와서 너 탓이다 내 탓이다 할 것 없이 모두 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땅에 사는 책임자로서 가슴에 손을 얹고 회개하고 새로워져야 되겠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이 세상에 주님께서 빛과 소금으로 내세워 놓은 우리 성도들이 새로워지고 우리가 진실로 이 사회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역할을 할 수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오늘 우리 자체로부터 시작해서 새로워질 수 있겠습니까?